두 사람이 찾은 곳은 초평저수지 근처의 한 식당.
아우, 그러게.
세월이.
아, 예, 예,
멀리서 오셨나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뭐 당연히 뭐 붕어찜 드시겠지 뭐.
예.
예, 예.
근데 제가 사장님 민물 생선을 잘 못 먹고요.
예.
생선이 조금 이제 신경이 쓰이는데.
아, 맞다.
<laughs> 예.
아니, 잘 못 먹어요.
제가 민물 생선을 잘 못 먹어서.
민물 생선.
그럼 붕어찜 어떻게 드셔?
저는 좋아하는데 붕어찜이 가시가 좀 억세지 않나?
그러니까 이거, 예. 씨만 좀 많지 않아요?
아, 가시 걱정하는데요.
예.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잠시만 기다리고 있어요.
왜?
가시
기다리고 있어요.
붕어찜이 가시 걱정.
걱정 안 하고
아, 이게 다 갈아서 어죽으로 나오는 거예요?
거죽밖에 없는데 그러면?
왜 걱정 말라시지?
그러니까 뻗째 먹는.
부들부들해 보이는 시래기를 바닥에 깔고 야무져 보이는 붕어 4마리를 가지런히 눕히고 며느리한테만 알려주었다는 비법 양념장을 골고루 바릅니다. 그 위에 다시 시래기를 듬뿍 얹고 육수를 부으면 끝입니다. 한 20분 끓였을까요? 그런데 연희 붕어찜과 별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와, 가만있자. 붕어 어딨지? 아, 붕어가 시래기 옷을 입고 있네요.
아, 시래기가 상당히 많지요?
네, 되게 많은데.
자, 붕어하고는 시래기가 궁합이 딱 맞는 거예요.
아니 근데 냄새가, 예. 네. 아.
예.
나는 그 빨간 찜을 생각하는데.
자, 이제 붕어 형체가 그대로 나왔죠.
이 한 마리가 1인분인 거예요?
예, 한 마리가 1인분.
오.
누가 먼저 드실까?
제가 먼저.
아이고, 예. 한번 시래기 맛을 보세요.
네.
어떤가?
시래기 먼저요?
너무 부드러울 거예요.
와, 좋아하는데 시래기.
한번 가시 발라보세요.
이거를, 예. 네.
가시는 분명히 똑같이 있어요. 근데 이걸 숟갈로 이렇게 떠드세요.
있어요, 예.
그냥 이렇게.
가지까지 다요? 이렇게 씹으라고요?
예. 아, 예.
<laughs> 말하지 마세요. <laughs>
와, 그 비유는 좀 그렇지만 꽁치 통조림 왜 뼈째 먹잖아요.
<laughs> 예.
그것처럼 저희가 뼈째 먹고 있는데도 뼈가 있다는 걸 못 느낄 정도로 푹 고와서 이런 건가요?
아, 전혀 안 느껴져요.
모든 사람들이 상상할 때 이걸 푹 구웠느냐, 식초를 넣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네.
저 식초 생각했어요.
해요.
식초를 넣어도 이렇게 되는구나.
전혀 아닙니다.
근데 그 두 가지 다 아니다.
첫째, 요리 기법. 둘째, 숙성 기법. 셋째, 온도 조절. 그거면 다 끝난 거예요. 자, 또 하나.
네. 네.
어두일미 얘기 들어봤어요?
네.
어두일미가 뭡니까?
그래도 머리가 맛있다.
생선은 머리가 오케이, 큐.
머리를 먹어야지. 네.
자, 봐요.
휴.
예.
근데 보통은 안 먹잖아요.
이게 머리예요. 이게 한 입에 넣어보세요.
네.
아, 머리도요?
넣어보세요, 한번.
저 머리 한 번도 안 먹어봤.
아이, 글쎄. 한번, 남자분 먼저.
아니, 뼈는 까시는 거 사시고 머리까지 다?
저 머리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이, 글쎄.
얘 노래 보고 있는데?
아이, 잇몸으로 씹으세요.
아가미도 있고?
아이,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되게 고소해요.
아, 진짜요? 나 한번 먹어볼까?
생선 대가리를 통째 그냥 다 먹어본 적은 이 붕어 지금 뼈째 먹는 붕어찜 처음입니다.
보세요.
뭐 신기하다. 이것도 이렇게 되지?
숟갈로 떠 드시라니까. 숟갈로. 젓갈질도 못하면서.
저갈 필요 없네, 젓가락.
막 퍼드세요. 퍼드세요.
저갈 필요 없네, 그냥.
예, 예, 아우, 소담스럽네.
걷기 좋은 초롱길에 푹 빠져보고 초평저수지의 대표 음식 붕어찜까지 즐기다 보니 어느새 여행 첫날이
저 사실 진짜 민물 생선을 거의 안 먹어봐서 되게 걱정했거든요.
예. 비린내 있어요, 없어요?
저물어갑니다.
없어, 없어.
저는 비린내가 뭔지도 몰라요.
정말 고소합니다.